안녕하십니까, 마법사 최현우입니다. 아, 이곳은 말이죠, 바로 어디냐? 부산입니다. 부산. 드디어 정말 간만에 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laughs> 그래픽이 터지고 있죠. 야, 네, 그렇습니다. 광안리에 정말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곳을 소개 올립니다. 빠밤! 야, 여기 2층입니다. 2층. 2층인데 말이죠. 여기 사장님께서 저희를 위해서 통째로 다 비워주셨어요. 나 혼자야 지금. 아, 너무 좋아. 우선 2층인데요. 2층이 진짜 너무나 예쁩니다. 인테리어 진짜 좋아하는데 보시면 아, 너무 예쁘다. 정말. 별빛이 흐른다 샤랄랄랄랄랄라. 네, 저작권 문제로 제가 이제 불렀는데요. 놀라운 사실은 유튜브 AI가 제가 노래를 불러도 못 잡아낸다는 사실입니다. <laughs> 진짜 복면가왕 출신이죠. 자, 한번 앉아서 이제부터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판 보시면, 야, 크랩 철판 스페셜, 크랩 오븐구이. 근데 이거 가격이 얼마야 이거? 네, 제가 맞춰볼게요. 크랩 철판 스페셜 요거요. 서울 물가로 쳤을 때 12만원. 12만원에 모십니다. 크랩 철판 스페셜 4인 59,800원. 6만원, 6만원 좀 안 되는가? 절반이네요? 너무 싼데 이거? 이거 4인이잖아. 여기 또 놀라운 사실. 메인 메뉴 두 가지 이상 주문 시 또 할인이 2,000원 할인해줘요. 이거 너무, 이거 잘 남는 게 있으신가? 왜냐면 크랩이 사실 원가가 좀 있으실 텐데. 허나 여러분 아직은 시식을 안 했어요. 그거 아셔야 돼요. 가격만 이럴 수 있다. 우선 끝까지 보시라. 아시겠죠? 자, 우선은 여기 전부 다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네. 모든 음식점에서 반찬 하나만 먹어도 그 기본이 나온다는 거 아시죠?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찬이 진심인 사람입니다. 진짜 맛있어. 또 뭐 옵니다. 또 뭐 옵니다. 옵니다. 아, 잠시만. 이게 59,800원짜리인. Oh my god. 근데 이거는 말이죠, 어떤 느낌이냐면 바다 앞에서 사랑하는 이와 함께 이렇게 먹어야 될 그 비주얼.
크랩에 들어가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우선 쫙쫙쫙 들어가고 이제 먹어야죠. 그죠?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차슈부터. 우선은 이 덮밥에 들어가는 차슈 덮밥이 맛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 있는 차슈는 지금 덮밥을 해서 같이 먹어도 되는 만한 정말 맛있는 차슈예요. 인정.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크림새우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자, 새우도 작은 새우, 큰 새우, 중간 새우 이렇게 있죠? 큰 새우입니다. 커요. 너무 맛있다. 사이드는 진짜 우선 맛있어요. 사이드 두 개 먹었는데 맛있어요. 요거는 이제 어떻게 먹냐? 진짜. 근데 너무 맛있다. 부드러우면서 살 안 찌고 가벼운데 흐물흐물흐물해서 입에 먹는 게 아니고 깨끗하게 아름답게 먹을 수 있는 맛을 원하신다면 이거다. 나는 말이에요, 마술사가 잘 됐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두 번 있었어요. 첫 번째는 내가 마술사로 유튜브를 시작해서 10만이 넘어서 실버 버튼을 받았을 때, 그때 내가 마술사가 잘 됐구나. 왜냐면 한 1년도 안 됐는데 그렇게 진짜 한다는 거 쉬운 게 아닌데 사실. 두 번째는 이렇게 맛있는 걸 부산까지 와서 먹는데 돈을 주시는구나. 정말로. 난 마술사하기 너무 잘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로. 저 진짜 크랩 좋아하거든요. 제가 진짜 크랩을 진짜 많이 먹어요. 잇몸이 약해졌어 내가. 내가 얼굴은 25인데요. <laughs> 나이는 어쩔 수 없다. 드디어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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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야. 믿겨지지가 않네요. 믿겨지지가 않아. 와, 하나 더. 와우! 와우! 자, 여러분. 이 사장님이 저희에게 거짓말을 하셨습니다. 이거 하나당 2인 기준이라고 하셨거든요. 이거 하나당 4인 기준입니다. 더블입니다. 이거 둘이서 어떻게 먹어요? 이거 너무 많은데? 자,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푸팟퐁커리, 이게 싱가폴 chili crab, 요게 이제 크림 블랙페퍼 crab. 제가 제일 좋아하는 푸팟퐁커리로 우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푸팟퐁커리의 굉장한 매니아로서 정말 어떠한 뭐 음식점에 가서 이게 푸팟퐁커리가 있다 그럼 반드시 시켜서 시식을 해보는 아주 제가 정성을 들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쉬워 보이지만은 생각보다 되게 어렵다. 네.
그리고 푸팟퐁커리는 또 이제 흰 쌀밥이랑 또 같이 이렇게 또 먹으면 또 알죠? 우선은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와디카. 너무 맛있네요. 푸팟퐁커리는 맛이 이게 소스가 좀 잘못하고 지금 옅으면 맛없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여기는 되게 진하면서도 진짜 태국 맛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향이 강해. 너무 휘감아. 나를 마술처럼 촤. 저희가 이제 지금 태국을 갔다가 싱가포르 한번 가야 돼요. 안 맵네. 맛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도 또 밑에 또 이렇게 얇게 또 새우들이 쫙 깔려있네요. 그죠? 크랩에 또 새우까지 있어갖고 두 가지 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 크랩도 먹고 새우도 먹고. 이거는 싱가포르에 가서만 먹을 수 있는 그 맛. 광안리에서 먹을 수 있는 유일한 싱가포르. 다음은 크림 블랙페퍼 크랩. 이름이 길어. 결국 후추 넣었다는 얘기예요. 야, 이거 여기에 파스타면도 다 넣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기가 막히네. 아니 솔직히 이거 2인에 19,800원? 2인에 19,800원 맞아? 이거 진짜? 아, 말도 안 된다 이거. 이거에 파스타면 넣으면 솔직히 이거 4명 와서 먹어도 되겠는데? 여기 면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면이 이렇게 됐군요.
네, 여기서 그냥 취향에 따라서 넣어서 다 바로.
네. 아, 그럼 이거 하나 시켜서 조금씩 조금씩 다, 오, 아니, 대박이네. 고민할 필요가 없었잖아. 그렇다면은 우선 크림으로. 네, 여기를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소스를 이렇게 싹 해서 남김없이 먹어도 진짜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이거야. 세 개 중에 이거 넣어라. 파스타. 이거 시키면 파스타 넣으세요. 이거 시키면 파스타야. 나 분명히 얘기했다. 이거 시키면 파스타야. 이거 싱가포르 느낌이 아니고 신당동에서 온 것 같은데? 비슷해, 비슷해. 아니 진짜로 맛있어. 아니 그 뭔가 강렬하게 막 계속 끌리는 그 맛 있잖아요. 와, 나는 토마토 소스를 좋아해. 나는 토마토 파스타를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러면 이거. 나는 크림 파스타를 선호해. 이거. 태국의 그 느낌, 푸팟퐁커리를 느끼고 싶어? 요 느낌. 이렇게 세 개로 해서 취향별로 골라주시고, 다시 말씀드리면 두 개를 하시면 할인도 있다는 거.
크랩 라면!
알겠습니다. 라면이랑 게살볶음밥 나왔습니다.
야, 진짜 괜찮은데? 와, 대박. 우선 저는 라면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라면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맛있는데요? 우선은 그냥 게 한 마리 집어넣으셨어요. 이거 진짜 큰 거, 왕 큰 거 그냥 집어넣으셨어. 국물도 보시면 아, 너무 맛있다. 시원하네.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 게들이 막 깔려 있어요. 왜 게 코스집 나가면 게 또 밥 이렇게 해서 해주시잖아요. 그 느낌이에요. 그냥 그 느낌 그대로 먹고 싶다? 이거 시켜. 이거 얼마? 5,900원. 야, 이거 진짜 대박이네. 가볍게 먹고 싶은데 맛있게 좀 영양가 있게 먹고 싶다 이거야. 오케이? 자, 제가 오늘 정말 부산 광안리 앞바다에서 정말 진수성찬으로 너무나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맛없으면 맛없다고 평가하기 너무 맛있어요. 자, 그리고 말이죠. 제가 오늘 우리 여러분을 위해서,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걸 대접해준 이곳을 위해서 제가 멋진 마지막 맛을 준비했습니다. 따라오시죠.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여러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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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laughs> 여러분. <laughs> 이 최현우만이 할 수 있는 마술. 만약 이곳에 오셔서 이 맛을 경험하신다. 제가 어디선가 숨어서 이 맛을 여러분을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기 바랍니다. Let's go! 오! 와! 이야! 하늘! 하늘! 하늘입니다! 와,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야, 정말 이 크랩도 먹고 이 맑은 하늘을 싹 보시면서 좋은 추억을 이 부산 앞바다에서 경험해 보시면 어떨지 여러분에게도 그 경험 선사해 드리겠습니다.